냉동실 자리 모자라서 음식 쟁여두기 힘들 때 냉동고 하나 들여놓으면 살림살이가 확 달라져요. 요즘 인기 많은 냉동고 중에 진짜 후기도 좋고 내가 직접 써보고 싶을 만큼 괜찮은 것들만 쏙쏙 골라봤으니 잘 들어보셔요. 첫 번째는 혼자 사는 분들이나 자취방에 딱 맞는 크기여요. 백 리터라서 생각보다 꽤 넉넉하고 집이 좁아도 구석에 쏙 들어가요. 디자인도 깔끔하니 어디다 둬도 이쁘고 급속 냉동도 잘 돼서 음식 신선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슈. 전기세도 덜 나와서 부담 없고 소음도 적은 게 밤에 돌아가도 신경 안 쓰여요. 가격도 착하니 이거 안 사면 후회해요. 두 번째는 디자인이 참 세련됐고 냉동, 냉장 둘 다 쓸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요. 소음도 거의 없고 온도 조절도 쉽다니께 혼자 살거나 부부, 자취생들한테 인기 많고요. 공간 적게 차지하니 방 한켠에도 쏙 들어가고 가성비도 좋아요. 세 번째는 용량이 넉넉해서 식재료 많이 사다 쟁여두는 집에 딱이요. 이백 리터 대용량에다가 급속 냉동, 에너지 효율까지 챙겼슈. 내부가 서랍식이라 정리도 쉽고 소음도 거의 없으니 집에 두고 써도 거슬리는 거 하나 없슈. 전기세도 아끼고 설치도 기사님이 와서 해주니 걱정 붙들어매요. 신선도 유지도 잘 된다고 하니 실속 챙기기 좋슈. 네 번째는 진짜 대용량 필요하신 분들한테 최고요. 삼백이십일 리터라서 고기, 해산물, 아이스크림 뭐든지 다 들어가요. 원도어라서 한 번에 쫙 열리니 찾기도 쉽고 스마트 인버터 컴프레서 덕분에 소음도 적고 전기세도 덜 나와요. 디자인도 깔끔하니 어디다 둬도 잘 어울려요. 자동 해빙 기능까지 있으니 관리도 편하죠. 마지막은 스탠드형이라 공간 활용이 좋아요. 온도도 마이너스 십육 도부터 마이너스 이십사 도까지 세밀하게 조절되고 간접 냉각 방식이라 성에 낄 걱정도 없슈. 설치도 기사님이 와서 해주니 편하고 디자인도 심플하니 어디든 잘 어울려요. 냉동 성능도 빵빵하니 부족한 냉동실 보충용으로 딱이에요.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볼 수가 있으니 좋은 제품 사길 바래요.